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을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 땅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실 뿐 아니라 예레미야 사십육 장부터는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사십팔 장에는 특별히 모압 족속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예들로 요단강 남동쪽에 자리 잡은 작은 나라였습니다. 사실 모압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중심국가도 아니었고 역사상 두각을 드러낸 적도 거의 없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모압에 대한 심판의 분량은 다른 이방 나라들과 비교할 때 바벨론 다음으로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잘 알려지지 않는 모압의 다양한 지명들까지 언급되면서 모압에 대한 심판이 길고 구체적으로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이렇게 길고 구체적으로 언급되는 것일까요? 모압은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를 가지며 지내온 민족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특별한 이유는 다름 아닌 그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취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취하게 한다는 의미로, 즉 모압에 대한 심판과 멸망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이유가 다름 아닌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고 분명하게 언급합니다. 이것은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도 반복되어서 나타나는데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압의 교만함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시고 이 구절이 반복적으로 되풀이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모압의 교만이 문제가 되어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하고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모압의 심판이 길고 구체적이고 엄격하게 언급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교만을 싫어하시고 그것을 분명하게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지를 알게 됩니다. 교만이야말로 우리가 가볍게 지내갈 문제가 아님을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도 엄격하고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문제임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모압이 가졌던 교만은 무엇입니까? 그토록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진노를 샀던 그들의 교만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교만이라는 것이 그저 자기 잘난 체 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강대국도 아니고 작은 나라에 불과했던 모압이 하나님께 철저하게 심판을 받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이 무엇인지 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이 교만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도 모압과 같은 교만의 모습은 있지 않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교만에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교만은 다른 이의 죄와 재앙에 대해 조롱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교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아마 모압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바벨론의 공격을 당하고 멸망당하는 것을 보며 조롱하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우호적이 않았, 우호적이지 않았던 모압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며 통쾌해하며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것을 통해 마치 모압은 이스라엘이 도둑질하다 들켜 잡힌 사람처럼 그들을 바라보며 머리를 흔들며 조롱합니다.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범죄 현장에서 잡힌 죄인처럼 그들에 대하여 비웃었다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의 재앙에 대하여 모압은 내 그럴 줄 알았지. 벌을 받아 마땅해. 그것 참 잘 걸렸다 라는 심정으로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비웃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교만입니까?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 향해 이 정도의 마음은 누구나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것을 교만이라고 문제시 삼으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에 대해서 조롱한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조롱과 비웃음 이면에는 자신들은 그렇지 않다는, 적어도 이스라엘과 같은 죄를 짓지는 않았다는 자기 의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죄를 지은 사람은 함부로 다른 이의 죄와 불행에 대해 조롱하거나 비웃을 수 없습니다. 나도 똑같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그 죄를 쉽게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의롭고 적어도 그런 죄나 잘못은 하지 않았다는 자기 의가 저변에 깔려 있을 때 사람들은 쉽게 다른 이를 판단하고 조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압의 자기 의를 지적하시며 교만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모압은 이스라엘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아니, 적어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지 않으니 자신들은 괜찮다고 여기고 있었겠죠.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역사적으로 전쟁도 포로가 되는 경험도 없었으니 이스라엘과 달리 문제가 없다고 죄를 짓지 않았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쉽게 이스라엘을 판단하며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연약하고 죄 많은 존재로 지금은 그런 죄를 짓지 않았어도 얼마든지 동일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내게 당장 임하지 않았다고 내가 무죄하고 괜찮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인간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압의 교만에 대해 경고하시며 이십육 절 하반절에 모압이 도리어 그가 그 토한 것에 뒹굴거림으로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시고, 이십팔 절에도 모압 주민들도 깊은 골짜기 어귀에 둥지를 틀어야 하는 비둘기처럼 그들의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도 자신들이 비웃었던 이스라엘처럼 되어 심판을 받고 조롱과 비웃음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른 이들의 죄와 불행에 대해 조롱하고 비웃는 것, 판단하는 것, 그것 자체가 교만입니다. 그 이면에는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자기 확신과 자기 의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을 것이라는 자기 확신이야말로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교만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 확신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 것을 경험합니까? 인간은 아무도 자기 자신을 확신하거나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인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죄인인지를 모르는 것, 그것이 교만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자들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죄 많은 존재인지를 알기에 쉽게 다른 일에, 다른 이들의 불행과 죄에 대해 조롱하거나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타까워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다른 이들에 대해 쉽게 판단하고 비우시며, 비웃으며 나는 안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교만이 있습니까? 참 아무것도 없으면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교만한지 모릅니다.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교만임은 알고 또 언제든지 죄를 짓는 연약하고 흠 많은 존재임을 알고 우리 자신이 겸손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교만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당연히 여기고 감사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모압이 비록 작은 나라이긴 했지만 경제적으로도 번성하고 풍요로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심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모압의 주산업인 포도밭이 얼마나 광대했는지, 즉 바다를 넘어갈 정도로 컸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름 포도 수확 이후에 포도주를 생산하며 사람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소리를 지르고 기뻐했었음을 삼십삼 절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즉, 풍성한 수확으로 축제가 벌어졌고 그 풍요와 기쁨을 누렸던 것이죠. 이런 모압의 상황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칠 절에서도 드러납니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즉 모압은 자신들의 업적과 보물, 즉 군사력과 경제적인 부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에 의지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군사력도 있었고 경제적인 부도 풍요했기에 십일 절에 보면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들이 부요와 안정을 누리자 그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아니, 이 모든 것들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고 성취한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손으로 포도도 심고 수확했으니 당연히 자신의 손으로 이루고 얻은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경제적인 부요, 포도의 풍성한 수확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그들이 애쓰고 수고하여 심고 물을 주어도 아무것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시면 한순간에 사라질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에 얼마나 그들이 누리고 있는 것들이 한순간에 빼앗길 수 있는지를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얻은 풍성한 수확도 탈취자가 나타나 빼앗아 갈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멸망하여 더 이상 수확의 기쁨과 환호가 사라질 것이며, 더 이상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를 밟는 자, 포도를 밟는 자가 없어질 것입니다.
더군다나 모압의 오아시스인 니므림의, 니므림의 물도 말라버려 황폐하게 되어 고통으로 각 지역에서 울부짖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모압이 누리던 부요와 안정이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한 작은 일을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해서 성취해서 얻은 것인 양 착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러나 사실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이룬 것은 지극히 미약할 뿐입니다. 아니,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자신이 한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무례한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즉 그들이 자랑하고 무엇인가 이루었다고 내세우는, 내세우는 것들은 그야말로 헛것이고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엄밀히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치 자기가 이룬 것처럼 당연히 여기고 자랑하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로채는 무례함이고 교만입니다. 한편 이러한 모든 것이 자신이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아는 자는 결코 자랑하지 않을 뿐 아니라 감사합니다. 감사하죠. 그러므로 감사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교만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한 작은 일을 가지고 마치 내가 모든 것을 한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공으로 갈아채고 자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나에게 주신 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까? 이것이 모두 교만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교만을 회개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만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삼십오 절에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끊어버리실 것이라고, 끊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모압이 하나님 아닌 다른 신, 즉 그모스를 섬기는 것에 대해 분명하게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모압의 심판에서 계속 드러났었습니다.
칠 절 하반절에서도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모압이 섬기던 신인 그모스가 포로가 될 것임을 말씀하시며 그모스의 몰락을 선포하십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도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압이 하나님 대신 섬겼던 그모스 신이 모압을 지켜주거나 구원해주지 못하고 그래서 오히려 모압이 그모스 신으로 인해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모압에 대한 심판을 통해 모압이 섬겼던 그모스 신이 얼마나 무능하고 허망한 신인지 보여주고 그로 인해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이 세상의 주인 참 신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므로 모압의 가장 큰 교만은 그들이 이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우상숭배가 왜 교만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도록 만들어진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자기 힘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상이란 바로 이 하나님에 대한 의존과 경배를 거부하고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는 인간의 교만의 표상입니다. 인간은 교만하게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 살 수 있다고 여기고 그래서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우상입니다. 실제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낸 것이죠. 그러면서 이 우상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따릅니다. 우주의 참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다른 것을 숭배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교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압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교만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상이란 다른 종교의 신들의 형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요즘 시대는 우리 우리는 요즘 시대는 자기 자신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또 돈이라는 우상을 섬깁니다. 자기 자신을, 내 자신을 믿어야 한다고 말하고 물질이라는 우상의 노예가 되어 물질을 모으기에 급급합니다.
이 우상들은 눈에 보이는 형상은 없지만 정말 강력하게 하나님을 부인하고 대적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무시하며 이 우상들을 쫓아 살고 그것을 더 의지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상은 의지하고 섬겨보았자 결국 파멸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그 우상들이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상이야말로 거짓이요 허상일 뿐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의지하는 것, 그가 자체가 가장 큰 교만이요 죄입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우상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자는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해서는 우리가 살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제일 우선에 두는 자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를 통해 우리는 교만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를 깨닫습니다. 교만이란 다른 이들의 죄와 불행에 대해 조롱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어느새 우리는 자기 의에 빠져 나는 그러지 않을 것이라는 자기 확신에 빠져 다른 이들을 쉽게 비웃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연약하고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알고 겸손하고 다른 이들에 대해서도 쉽게 판단하기보다는 안타까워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교만이란 자신이 가진 것을 내가 이룬 것으로 여기고 감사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가 성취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내 공로로 가로채지 말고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더욱 감사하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상숭배야말로 하나님 앞에 가장 큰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의존하고 살도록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교만이고 죄인지를 깨닫고 모든 우상을 깨뜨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숨겨진 교만들이 드러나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겸손을 회복하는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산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 함으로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